안녕하세요. 칠보풍년농약사의 권여사입니다. 지금 2월 초인데요. 지금 고추모들을, 애기모들을 잘 키우고 계십니까? 일기 기후가 굉장히 1월달에 안 좋았잖아요. 구름 낀 날이 너무 많아서 씨를 붓고 발화가 잘 안 돼서 고생들을 많이 했을 걸로 봅니다. 지금 남쪽은 지금 거신 이식이 다 끝났고요. 지금 호남권, 중부권, 이쪽 지금 이제 고추가 두 쪽이 벌어진 상태에서 지금 이식하신 분도 있지만 아직 이제 15일에서 2월 15일에서 20일, 25일 사이에 이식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물론 이제 중부지방에도 그 20일에서 25일 사이 이때쯤 가식을 많이 하고요. 그런데 가식을 하기 전에 고추모가 뿌리 발근이 잘 되고 튼튼하고 굵고 잎이 건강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지금 이 시기에 모종을 이 가식 두 쪽이 벌어지고 속잎이 물기 전에 어떤 것을 처리해야 하는지 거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고추 모종이 이렇게 두 쪽이 벌어져서 나서 벌어졌습니다. 지금 속잎이 물기 전이고요. 그리고 이제 일어나면서 어떤 분들은 씨가 물고 머리를 들고 일어서요. 어떻게 합니까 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럴 때에는 오후에 살짝 물을 주시고 비닐을 너무 뜨겁지 않은 온도, 30도 이상이 넘어가지 않는 온도상에서 살짝 이파리하고 고추 씨앗이 물이 묻을 정도만 살짝을 주고 비닐을 덮어 놓으시면 고추 씨앗이 물을 먹고 잘 벗어집니다. 그런 경우에는 씨를 물고 잎이 일어날 때에는 씨가 덜 불어서도 그러지만은 상토가 너무 얇게 덮어졌을 때 그런 경우가 많아요. 상토가 너무 많이 덮어졌을 때는 일어나기 구부러져서 일어나니까 안 좋고 어느 정도 덮인다 할 정도로만 덮이시고 볼록볼록 이제 일어서려고 할 때 그때 너무 얇은 것 같다 하실 때는 상토를 한번 더 살짝 덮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은 씨를 물고 일어나지 않고요. 그래도 그 중에서도 씨를 물고 일어나는 경우도 더러 있어요. 그럴 때에는 물을 살짝 주고 비닐을 덮어 놓는데 30도가 넘지 않도록 30도가 넘지 않도록 이렇게 온도계를 달아서 관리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덮었는데 32도 막 이렇게 올라간다, 이상 넘어간다 할 때는 약간 옆구리를, 비닐 옆에를 열어주시면 뜨거운 열기가 옆으로 빠져나갈 수 있도록 활짝 걷지 마시고 그렇게 해 놓으시면 씨가 불어서 벗겨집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기에 이렇게 두 쪽이 벌어져서 속잎이 물기 전에 이때 수분관리 못 하시면 잘록병이 많이 와요. 그래서 수분관리 첫 번째 유의하시고요. 그리고 미리 잘록병이 오기 전에 예방하는 게 더 좋겠죠. 그래서 그럴 때는 여기에다가 유황, 아즈모 MG, 그 다음에 뿌리를 더 단단하고 대를 더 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액티브, 그리고 잘록병 미리카트를 섞어서 쳐주시면 좋습니다. 액티브 40, 아즈모 MG 20g, 미리카트 10ml 이렇게 타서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시고 3일 뒤에 토생수를 한번 해주시게 되면요. 토생수에는 미네랄이라든가 황산화물질이나 이런 여러가지 성분이 골고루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면역성 증대도 높여줍니다. 그래서 세포 조직이 이파리도 건강하고 단단하고 처짐도 없이 잎이 두터우면서 아주 반딱거리는 현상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정도 되면 1차적으로 아즈모 MG, 액티브, 미리카트를 하시고 그 다음에 3일 뒤에는 토생수를 한번 살포해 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처리한 뒤에 한 10일 있다가 똑같이 한번 해주시면 더욱 더 좋습니다. 그런데 그 중간에 내 거는 하우스 온도 조절이라든가 온도 차이가 너무 심해요. 환풍을 시키기가 무서워서 문을 열기가 좀 그래요. 무서워요. 이럴 때는 알게와 아바나투를 그 중간에 쉽게 말하면 토생수를 3일 만에 하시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3일 뒤에, 이틀 뒤나 3일 뒤에 알게나 아바나투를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토생수를 하실 때 알게와 아바나투를 섞어서 같이 쳐주시면 훨씬 더 좋습니다. 그러면 아바나투 물 20리터당 계산해서 해요. 아바나투 40, 알게 40, 토생수 10cc 넣으시면 됩니다. 일기 기후 온도 차이의 스트레스라든가 이런 거에 장애를 받지 않아요. 생리장애라든가. 그래서 알게와 아바나투를 같이 토생수와 섞어서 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고추모가 저희도 이렇게 쭉 나고 있고요. 이쪽 옆에는 후반에 뿌린 거라 날짜 간격이 있어서 지금 아직 이제 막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간격에 맞춰서 저는 영양제라든가 뿌리 밝은제라든가 유황이라든가 이런 거를 맞춰서 다 따로따로 하고 있어요. 애기모 때가 굉장히 키우기가 신경이 많이 쓰이는 시기죠. 그래서 모종 잘 키우시고 이 이후에 또 제가 좋은 정보 있으면 보내드리고 제 거 고추모 크는 상태에 따라서 한 번 더 애기모 때 방송을 내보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칠보풍년농약사의 권여사였습니다.